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바울이 이 복음과 믿음 그리고 구원의 관계를 확실하게 정리한 선포적 의미의 말씀을 <clears throat> 선포했는데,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간단했습니다. 어떠한 사람이든지 구원에 이르는 길은 쉽습니다. 공부가 필요한 것도 아니고 돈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어른이든 어린이든 누구든지 할 수 있는 방법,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는 것입니다. 동시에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믿는 것입니다. 자, 거기 9절 말씀, 로마서 10장 9절 말씀 한번 봐보세요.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무엇을 받으리라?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그러니까 우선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주로 시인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시작이에요. 그런데 주로 시인하는 게 어찌 보면 쉽지는 않습니다. 왜? 나의 주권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라고 인정하는 것, 그것이 시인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9절에서 예수를 주로 시인하는 것을 먼저 강조하였지만 또 구원에 이르는 길의 핵심은 그렇게 입으로 시인하는 것, 그것 입으로 시인하는 것임을 또 다시 10절에서 강조하고 있어요. 자, 10절 말씀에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어떻게 하여? 시인하여 뭐에 이르느니라? 구원에 이르느니라. 예. 자, 그러한 이유로 구원의 완성, 제자도의 성취에는 예수를 주로 시인하는 것, 예수님을 주인으로 시인하는 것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로마서가 쓰인 여러분 시대적인 배경을 볼 때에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주로 시인하는 것, 그것은 매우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이제 돌 맞아 죽을 일이었어요. 하지만 바울은 그런 위험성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 절 11절 말씀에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예. 이 말씀은 이제 이사야서에 나오는 이사야서 49장 23절 말씀, 네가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나를 바라는 자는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그리고 요엘서 2장 27절, 그런즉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에 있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되고 다른 이가 없는 줄을 너희가 알 것이라. 내 백성이 영원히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라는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수치를 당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할 것이다. 그리고 이어서 12절에 이야기하는 거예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있다 없다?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뭐 하시도다? 부요하시도다. 자, 부르는 모든 사람에 대해서 그 다음 절에서도 좀 더 구체적으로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부르는 모든 자. 그 부르는 모든 자가 누구냐? 13절 말씀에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말씀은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나님 입장에서 여러분 우리가 묵상해 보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시죠. 할렐루야. 네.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이십니다. 스스로 존재하는 분이 피조물에 의해서 불리는 존재가 되었어요. 그냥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 전능하신 분이, 창조주 전능하신 그 무한하신 분이 피조물에 의해서 불리는 존재가 되었어요. 그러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이 피조물인 인간의 입에서 불리어지는 수동적인 태도를 그분께서 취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실 진리이신 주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다는 것이 큰 축복입니다. 내가 주의 이름을 부를 수 있다는 것이 큰 축복이고 그것이 은혜입니다. 피조물이 주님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전능하신 그분은 편협한 인간의 사고 속에서 하나님께서 왜곡되어지고 하나님께서 당신께서 가벼워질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피조물의 우리의 입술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하나님 입장에서는, 당신 입장에서는 우리의 편협한 인간의 사고 속에서 당신 자신이 왜곡되어지고 가벼워질 가능성이 있는 것이죠.
진리는 여러분 이것이다 라고 규정해서 상자에 넣고 이것이다 라고 규정하는 순간 그 원래의 모습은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진리란 우리가 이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 만큼 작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뿐만 아니라 우리가 진리이신 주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다는 것이 방금 이야기했듯이 우리의 사고 속에서 그 이름이 가벼워지고 왜곡되어질 수 있는 가능성 때문에. 그런데 여러분, 주님도 이 사실을 모르실 리가 없을 것입니다. 우리를 만드신 분이 모르실 리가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게 하신 이유는, 당신의 이름을 부르게 하신 이유는 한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무슨 이유? 구원 때문입니다. 피조물이 부를 수 없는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이유는 그분이 우리를 향한 당신 자신의 내려놓음이셨습니다. 다시 한번, 피조물이 부를 수 없는 하나님의 그 이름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당신 자신의 내려놓음이셨어요. 그렇게 해서 내려오셨습니다. 진리이신 그분이 인간의 시간 속으로, 진리이신 그분이 인간의 공간 속으로, 진리이신 그분이 인간의 편협한 사고 속으로, 인간의 역사 속으로 내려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아름다운 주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아름다우신 분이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그 이름의 대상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는다는 것이죠. 관계를 맺으며 그 대상을 믿는다는 표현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매우 제한된 분으로 축소될 가능성도 생기게 되는 거예요. 반복해서 이야기하지만 피조물인 인간이 하나님을 다 알 수 없기 때문에 우리의 편협한 사고 속에 하나님의 전부를 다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전부를 다 알 수 없어요. 주님은 이러한 현상이 벌어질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감내하시겠다는 거예요. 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할렐루야. 우리가 구원에 이룰 수 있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구하시려 내려오시겠다는 것입니다. 당신 스스로 갇히셔서 내려오시겠다는 거예요. 아니, 그렇게 우리들 가운데 그분은 찾아오셨고 2000여 년 전 우리를 구하셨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당신을 축소하고 왜곡시킬 가능성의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 10계명에서 우리에게 2계명을 주셨습니다. 자, 출애굽기 20장 한번 보십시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축소시키고 왜곡시킬 가능성을 당신께서 줄이기 위해서 출애굽기 20장 4절, 5절, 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4절부터 출애굽기, 창세기를 지금 피고 있어. 자, 출애굽기는 세 번째죠. <laughs> 자, 창세기 다음에 출애굽기. 자, 4절부터 같이 시작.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의 어떠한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멘. 네. 뭘 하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 우상을 만들지 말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서 주신 3계명이 이름을 부르는 하나님, 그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7절 같이 시작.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을 내 입맛에 맞는 상자에 집어넣거나, 마치 자동 판매기 하나님처럼 동전을 넣으면 물건이 나오는, 도깨비 방망이 같은 하나님으로 전락시키지 말라는 거예요. 우상 다른 형상을 만드는 것 그것만이 아니라, 보여지는 눈에 보여지는 것만이 아니라 그 이면에는 하나님을 하나님 대신 되게끔 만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축소시키거나 하나님을 상자에 집어넣거나 마치 뚝딱하면 금 나와라 뚝딱, 은 나와라 뚝딱 하는 그런 도깨비 방망이처럼 하나님을 전락시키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필요에 따라 필요하면 그분을 믿고 그 필요가 충족되면 등을 돌리는, 그렇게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부르게 되었을 때에 그렇게 망령되게 부를 수 있는 그 위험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 위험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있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되지 않았습니까? 우리의 신앙이. 망령되게 부를 수 있는 그 위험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은혜와 구원을 우리에게 더 쉽게 허락하고자, 우리에게 허락하고자 하나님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 스스로, 당신 스스로가 흔해 빠진 이름이 되기로 자처하신 거예요. 하나님, 여호와.
자, 로마서 10장 12절 말씀 다시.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습니다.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여하시도다. 할렐루야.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르는 것은 정말 아름다운 일이고 그 이름을 부르는 순간 이미 스스로 자신을 내려놓으신 그 주님과의 하나님과의 놀라운 관계를 맺는 사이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어떻게 신이신 신과 피조물이 함께 대화할 수 있고 함께 관계를 맺을 수 있고 그렇게 놀라운 사이가 될 수 있다는 겁니까? 그러므로 예수의 이름은, 주님의 이름은 우리 모두를 위한 것이고 누구나 부를 수 있도록 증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반문하는 거예요. 자, 14절 말씀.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이제 바울이 유대인을 꾸짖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주의 이름을 증거하도록 너희들을 불렀는데, 이스라엘 너희를 불렀는데 왜 그 사명을 잘 수행하지 않느냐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왜 이스라엘은 그 아름다운 일을, 주의 이름을 증거하도록 그 아름다운 일을 하지 않는 것일까요? 앞에서 이야기했던 내용과 연결시키면 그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제한하고 그들 스스로가 하나님의 이름을 사유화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유대 최고 지도자들, 우리가 사도행전 새벽에 살펴보고 있듯이 그들의 기득권과 그들의 이득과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의 이름을 포장하여서 자신의 배를 부르게 만드는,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그들 스스로 제한하고 사유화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아름다운 일을, 하나님의 축복과 구원을 전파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그 축복과 구원을 자신들만 위하는 것으로 국한시켜 버렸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선민의식이에요. 선민의식. 자신들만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선택된 백성이라는 사실. 그래서 주님이 이스라엘 민족이 아닌 이제는 어떻게 했어요? 다른 민족을 일으켰단 말이에요. 그 이름을 나누기 위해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을 나누기 위해서.
다른 민족, 다시 말해서 이방인을 부르신 거죠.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의 이름을 여러분 부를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할 수 있고, 그것도 하나님의 이름을 높일 수 있고 하나님의 이름을 경배할 수 있습니다. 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요? 살아계신 진짜 왕이신 하나님을 우리의 입술로 찬양하고 경배할 수 있다는 것이 여러분 이것이 은혜입니다. 여러분, 금덩어리로 만든, 쇳덩어리로 만든 것을 찬양하고 경배한 게 아니라 그 안에 생명이 없는 쇳덩어리를 찬양하고 경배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신, 허락하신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가 마음껏 부를 수 있고 마음껏 찬양할 수 있고 마음껏 경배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이 여러분 아름다운 것이고 우리를 부요케 하시는 것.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할렐루야. 이 말씀이 우리는 그래서 언제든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었던 그렇게 바울이 이제 이렇게 매듭을 짓습니다. 자, 15절 말씀 같이 15절 같이 로마서 10장 15절 시작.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이사야서 나오는 말씀이죠. 거기 각주가 있죠. 이사야서 52장 7절 말씀. 여러분, 우리는 전하는 자의 아름다운 발이 되어야 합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는 말씀이 우리의 일상의 삶의 모습 속에서, 여러분 일상의 평상시의 삶의 모습 속에서, 여러분 각자의 삶의 영역 속에서 이루어지는 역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름다운 발. 전도는 사람이 하는 것 같지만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전도의 주체는 하나님이십니다. 믿으십니까? 전도의 열매도 주님께서 거두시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우리는 그저 통로일 뿐입니다. 통로일 뿐이에요. 모든 것을 전심으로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손길에 순종하는 삶의 태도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그 놀라운 손길에 우리가 순종하는 삶의 태도.
주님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응? 마지막 지상명령, 응? 누구든지, 그죠? 마태복음 우리 맨 마지막에 나오는 마지막 지상명령, 마태복음 28장 우리 19절 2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오랜만에. 예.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 말씀 같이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주님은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들의 땅끝은 어디일까요? 여러분, 우리의 땅끝은 어디일까요? 사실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사람이 땅끝입니다. 지구 한 바퀴 돌아서 바로 앞에 가까이 있는 사람이 가장 먼, <laughs> 가장 땅끝입니다. 나와 가장 가까이 있는 곳에 있는 사람. 이 말은 여러분, 어디든지 복음이 알려지지 않은 곳은, 주님의 이름이 흘러가지 않는 곳은, 그곳은 어디든지 간에 그곳이 땅끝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가장 가까이에 있는 우리의 가족들, 우리의 후손들, 우리의 자손들, 자녀들에게 복음이 흘러가야 합니다. 할렐루야. 땅끝이 되어서는 안 돼요. 그 땅끝에 가장 가까운 곳에 복음이 흘러가야 된단 말이에요. 응? 말씀이 흘러가야 된단 말이에요. 응? 할렐루야. 동의하십니까? 전하는 자들의 발이 있어야지 복음이 흘러가지 않겠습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전하는 자들의 발이 되어야 되겠죠. 자, 교사. 자, 교사 모집. <laughs> 자, 우리 자녀들에게 <laughs> 맞잖아요, 내 말이. <laughs> 말씀을 가르쳐야 된단 말이야. 주님께서 내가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주님께서 말씀하잖아요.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우리의 가장 가까이 있는 땅끝 자녀들에게 주의 말씀을 가르쳐야 된단 말이에요. 우리 지금 가정에서 함께 예배 드리시는 분들, 찔리시는 분들 있으십니까? <laughs> 네. 자, 교사로 그렇게 함께 해주셔서 고맙겠습니다. 바짝같이 자녀들과 함께 예배 드리고, 바짝같이 말씀을 가르치고, 알차까지 그 말씀이 정말 자녀들의 가슴 속에 새겨질 수 있도록 여러분, 말씀이 필요합니다. 말씀이 사라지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말씀이 사라지면 아이들이 방황합니다. 말씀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야 됩니다. 아무리 단단한 벽이라도 주의 말씀이 뚫고 돌아가기 시작하면 다 허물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 구원을 얻으리라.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는 없는 것 같지만 부요한 자요. 여러분, 누구도 알아주지 않은 자 같지만 하나님께서 알아주면 여러분, 그것보다 가장 큰 은혜가, 가장 큰 은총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우리의 삶이 여러분과 저의 일상의 삶 속에서 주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았던 이들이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자, 내 마음과 심령을 다해서 함께 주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라. 나의 삶 모두 주관하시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라. 주가 지나신 좁은 길 좁은 문을 따라서 내가 걷는 이 길이 고단하여도 주님 인도하심으로 주만 의지함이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생명 되신 나의 하나님, 나의 주님 아바 아버지, 생명 되신 나의 주 하나님.